뭐 먹고 싶은 거 있어?
족발덮밥 이런 것.
빨리 갈까?
오. 어, 여기 저번에는 장기 이 터미널에 장기 주차장 이용해 봤었고, 이번에 일 터미널 장기 주차장인데 일 터미널이 좀 더 장기 주차장이 좀 헬이라는 소문이 있었는데 어, 전혀 어, 충분히 자리 많고 뭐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기다려야 된다 이런 거는 약간 좀 장기 주차 대행 업체의 블로그 어, 자리 넉넉하니까 뭐 주말은 어떨지 모르지만 뭐 사실 주말이랑 평일이랑 요즘 장기 주차장이라는 개념 그게 있나? 그래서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어, 장기 주차장에 그냥 여유롭게 주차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오늘 왔는데 자리가 엄청 여유로웠다. 음, 넉넉합니다.
미리 앱으로 신청한 건 환전한 거 찾고, 그다음에 로밍, <laughs> 로밍하고 신라면세점 찾고, 커피만 먹으려고 했는데 감자튀김도 시켜서 맛있게 먹는데 이게 라지 사이즈
이천육백 원.
이천육백 원.
음. 여덟 시 사십 분 방콕 수완나품 공항으로 출발합니다.
말을 못하는 데를 가서 조금 긴장됩니다. 읽을 줄도 모릅니다.
네, 맞아. 생선, 감자, 밥이 없나? 채식.
이거 나와? 왜 안 보이지?
음, 자, 이렇게 태국 방콕에 도착했고 지금 새벽 한 시 칠 분입니다. 한 시 칠 분이라 가지고 어, 뭐 대중교통이나 이렇게 이용하는 것보다는 뭐 여기 예약 와이프님이 예약해 놓으셔가지고 호텔까지 뭐 클룩 서비스 해가지고 하는데 지금 도착해서 말씀드리니까 십 분 정도 기다리면은 픽업을 오신다고 하는 것 같네요.
이만 구천백 원에 결제했대.
음, 이만 구천백 원이래요. 싼지 비싼지 모르겠고 어, 새벽이라 가지고 호텔까지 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여기 수완나품 공항에서 출발해가지고 이렇게 아속역 있는데 호텔까지 가는데 한 이십칠 분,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 아까 말했지만 가격은 한 삼만 원 정도. 그러니까 뭐 삼십 분에 삼만 원 두 명 하면 나쁘지 않은 것 같죠.
ถ้าเบอร์ห้องกูคือเขาจำได้ไงวะ กูไปบอกเขาตอนไหนวะ
네. 태국 방콕에 도착해가지고 숙소까지 들어왔습니다. 어, 생각보다 영어를 못 알아듣겠네. 못 알아듣겠어. 넓고 괜찮아 보이는 집 같네 무슨. 뭐지? 뭐 냉장고도 꽤나 큰 게 있고 한 호텔에서 쭉 묵다 보니까 이런 느낌. 침대도 있고.
옷장도 있고, 어? 비가 와가지고 화장실도 어, 깔끔한 것 같은데? 괜찮은 것 같은데? 어, 바로 새벽에 들어오자마자 한잠 자고 여기 호텔에서 아속역으로 걸어갈 예정입니다.